좋은 물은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. 우리 몸을 치유하는 강력한 자연의 선물입니다. 매일 충분한 물을 마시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세포 재생이 촉진됩니다. 수분 부족은 피로와 두통을 유발하고 장기적으로 노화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. 깨끗한 물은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. 신장과 간이 독소를 배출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하며 충분한 수분이 있어야 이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. 물의 온도도 중요합니다. 따뜻한 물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며 차가운 물은 운동 후 근육 회복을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. 미네랄이 풍부한 물을 선택하세요. 칼슘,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함유된 물은 뼈 건강을 유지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아침 공복에 한 잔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. 몸을 깨우고 소화를 돕는 것은 물론 하루 동안 신체 기능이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준비해줍니다. 좋은 물을 제대로 마시는 것만으로도 건강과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바꿔보세요. 88 라이프 구독과 공유하기로 주변에 팔팔한 인생을 선물하세요.